오늘은 순천에 위치한 러블레싱 캠핑장에 왔습니다. 우선 캠핑 사이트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. 처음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A 사이트, A 구역이 보여요. 그리고 A 구역 밑에 B 사이트 존이 위치해 있습니다. 처음에 만나실 수 있는 게 A5번 사이트, 그리고 옆에 A6번, 그리고 A5번, A6번 뒤에 사이트에 두 가족 사이트 A1번이 위치해 있어요. 저희는 A6번 사이트에 피칭을 했고요. 그리고 바로 옆에가 아까 말씀드린 A5번이에요. 상당히 간격이 좀 좁습니다. 그리고 A6번 옆에가 A7번, A7번이 있고 A7번 뒤쪽에 A2번, 그리고 지금 옆에 피칭된 게 A3번이에요. A2번은 지금 현재 아직 아무도 안 들어온 상태고요. A3번 사이트 앞으로 A8, 9, 10, 11번 사이트가 위치해 있는데 A8번에서 A11번 같은 경우에는 엄청 붙어 있습니다. A 사이트 밑에 아까 B 사이트가 위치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면 B1, B2, 스노우라인 지금 텐트 쳐진 데가 B3, 그 옆에가 B4 사이트가 되겠습니다. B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차량에 진입해서 짐을 내리고 피칭할 수가 있어요. 바로 앞에 주차장이 따로 있고요. 그러나 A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차량으로 짐을 내리고 차량을 다른 주차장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. A11번 사이트 맞은편을 보면은 이렇게 관리동이 위치해 있어요. 관리동을 쭉 지나서 가게 되면 트럼폴린이 보이고, 그리고 여기가 C 사이트 C1번부터 C6번까지 위치해 있는 사이트예요. 여기도 좀 많이 따닥따닥 약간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. 차량 진입은 역시 안 되고요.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여기 위치한 사이트가 데크 사이트인데 C7번 그리고 8번은 아직 안 들어오셨고요. 9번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앞쪽으로 트럼폴린이 있고, 럭셔리 사이트 D1번, 2번, 3번 그리고 4, 5, 6이 위치해 있어요. C 사이트와 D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아예 차량 진입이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프랑페, 포르쉐, 람보르기니 그리고 페라리 이 리어카를 이용해서 짐을 운반하셔야 돼요. 관리동 옆쪽에 이렇게 개수대가 위치해 있고, 개수대는 깨끗하게 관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전자레인지가 있어요. 화장실이고요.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화장실에서 바로 옆문을 통해서 이렇게 샤워실에 들어갈 수 있게 돼 있어요. 아, 샤워실은 두 칸이네요. 두 칸이고 헤어드라이기는 비치되어 있습니다.
지금 유튜브 촬영하는 거야?
트램폴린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는 6세에서 12세까지 놀게 돼 있고, 그리고 왼쪽 편에는 0세에서 5세까지 놀게 따로 구분되어 있어요. 어우, 잘 뛴다. 오우, 옛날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 지금.
아니야, 천천히 돼.
재밌어, 안결아?
아, 못 봤어.
안결아, 여기 캠핑장 어땠어?
재밌었어요.
또 오고 싶어요?
네.
뭐하고 노는 게 재밌었어?
닌텐도.
닌텐도가 재밌었다고? 말고 다른 거.
또 트램폴린.
트램폴린?
에어바운스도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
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빠이빠이.
빠이빠이. 안녕.